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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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캡틴스타입니다.
전 알라이타예요.
자, 오늘 얘기 나눠볼 책은 고려의 장군이 된 베트남 왕자 이용상입니다.
예. 이용용상입니다.
자, 이 책은요, 다문화 그 인물 시리즈로 나온 책이고요. 바로 두 번째 책입니다. 사실은 첫 번째 책은 가야의 어머니 허황옥이라고 있는데요. 음, 우리 알라디터가 일단 이 장군 이야기가 너무 더 관심 있어가지고 어, 일 권을 건너뛰고 이 권부터 먼저 읽어봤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이 국가, 우리 반만년 예, 역사를 자랑하는 우리나라를 단일민족 국가라고 하는데요. 사실은 이전부터 이렇게 다양한 다민족 그리고 국가로 이렇게 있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저도 처음 들어봤어요. 고려의 장군이 된 어, 베트남 왕자님이 있었다는 이 이용상이라고 하는 분이 계셨다는 걸 처음 알아봤는데, 알라디터는 혹시 들어본 적 있었을까요?
음, 아니요?
예, 몰랐죠.
음.
지금 우리는 지금 뭐 다문화, 뭐 다문화 가정 뭐 이런 식으로 얘기 나오면서 이제 다문화에 대해서 많이 좀 어, 교육도 하고 있고, 학교에서도 그런 교육이 있죠, 지금.
교육? 응, 응, 응.
예, 학교에서도 지금 초등학교에서도 교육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은 뭐 널리 좀 익숙했던 이런 문화가 아니었는가. 고려시대라든지 또 신라시대라든지. 자, 이 책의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어, 이 동호라는 친구가 나오고요.
네.
음, 동호라는 친구가 갑자기 할아버지가 계신 곳으로,
응. 네, 시골로 떠나게
음, 잠깐 좀 알레이타가 얘기를 해볼까요?
돼. 줄거리가, 네, 주인공이 음, 할아버지가 계신 예, 바닷가로 오게 됩니다.
음, 줄거리가 어떻죠? 음. 아, 할아버지가 좀 특이한 분이셨죠?
베트남. 음, 베트남 전쟁에서 네, 모든 사람을 치료해줬던.
네. 아, 예, 군의관으로 전쟁에 참여하셔서 어, 훌륭한 일을 하셨던 분이에요. 그래서 여기 책에서도 나오는데 베트남을 안남국이라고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응.
그래서 왕조에 따라서 다양한 이름들이 불려왔는데 안남국이라고 하면 베트남이라고 어, 얘기 생각하시면 되고요. 베트남은 상당히 역사적으로도 우리나라의 역사와 비슷한 면이 많습니다. 우리도 어, 동족상잔의 좀 아픔, 남북 전쟁이 있었잖아요. 음, 근데 베트남 역시 어, 그런 식으로 전쟁을 겪었고요. 당시 어쨌든 베트남은 이제 다시 통일이 됐는데 우리는 아직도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분단국가인 좀 아픔이 있습니다.
응.
음, 그리고 이, 어쨌든 이, 이 왕조, 리 왕조라는 베트남 왕조가 있었는데 이제 천이백이십오 년에 쩐 왕조로 넘어가게 되는데, 그래서 이, 이 리 왕자도 겨우 어, 목숨을 부지해서 우리 고려로 예, 도망치게 되죠.
네,
근데 얼마 안 있어서 우리가 알다시피 누가 쳐들어오죠?
몽골군.
왜 몽골군이 대군을 이끌고 쳐들어옵니다. 근데 이제 이 리 왕자님이 고려의 장수가 돼서 이 몽골군을 아주 멋지게 무찌르게 되는데요. 그 얘기를 좀 해볼까요?
네, 여기서 많은 싸움이 있었는데요.
네.
네, 몽골군이 항복했어요.
항복하는 척했죠.
응.
예.
황금 상자를 보내오는, 어, 보내왔는데 그게 안에 네, 자객이 있었어요.
음. 사실 속임수가 있었죠. 아, 그렇죠. 병사들이, 칼을 든 병사들이 아주 큰 상자를 보내왔는데, 황금 상자를, 황금이 들었, 상자를 보내주면서 이걸로 우리 화해합시다! 그랬는데, 알고 봤더니 그 안에 자객을 숨겨놓고 왔던 거죠. 그래서 이용상 왕자님이 어떻게 했나요?
팔팔 끓는 어, 물을 상자에 부어서 다시 되돌려줬어요.
예, 그래서 몽골군에서는 아, 지혜로운 고려 장수가 있구나 깜짝 놀라서 이렇게 후퇴를 하게 되는데, 그때 미리 길목을 지키고 있다가 왕자님, 이 이용산 장군님이 몽골군을 다 격퇴를 했다고 해요. 그리고 일단 후손들은, 이 이용산 장, 장군님의 후손들은 우리 화산이씨라고 그래서 이 원래 이제 닿았던 곳이 황해도 쪽이라고 합니다. 그쪽에 많은 분들이 계시고 또 뭐 우리 경상도 안동이라든지 진주라든지 이런 쪽에도 많이 어, 후손들이 있으시다고 해요. 그리고 이 후손, 이 화산이씨 종친애들이 우리 베트남하고 이제 수교가 된 다음에 찾아갔더니 어유 우리 왕손 후손님들께서 오셨네요 하면서 아주 극진하게 대우를 해줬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나라의 고려시대 때부터 이제 베트남 왕자님 오셔서 이렇게 뿌리를 내리고 있던 이야기 상당히 좀 의미 있고 재미가 있었습니다. 우리 다음 편 또, 또 한번 같이 또 이렇게 허황옥, 그리고 또 있죠. 우리가 삼 편도 있습니다. 이렇게 장순용, 예, 고려시대, 이것도 같은 고려시대인데요. 이슬람 귀화인입니다. 장순용이라는 사람의 또 이야기가 있으니까요. 오늘 살펴본 책은 베트남 왕자님 이용상 이야기였고요.
영상.
다음에 또 다른 이 시리즈로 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